아, 여러분. 제가 웬만하면 영상을 안 찍으려 했거든요. 왜냐면 맨날 같은 느낌이니까 지겹고 지루하실까 봐요. 근데 비를 보세요. 우산 쓰고 나왔는데 소리 장난 없죠. 우산 소리. 입안에 빗방울 튀기는 소리 봐. 바닥에 물 튀는 거 보세요. 장난 없지 않아요? 진짜 폭우야, 폭우. 소나기 수준이야. 발 금방 젖어가지고 앞에 뚫린 거 신고 왔는데 잘했어. 너무 추워요. 그리고 비가 엄청 많이 내려. 그러니까 진짜 재앙이 온 수준으로 많이 와가지고 오버가 아니고요. 무서워요, 약간. 살면서 비가 엄청 많이 왔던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. 제 목소리 파묻힐 정도로 장난 없잖아요, 지금. 유치원 때 딱 한 번 엄마가 데려와 달라고 제가 울 만큼 힘든 적이 있었는데 비 와가지고 그때보다 더 심하게 내리는 것 같아. 이렇게 심하게 오는 거 처음이에요. 비가 진짜 장난 아니게 오는데? 밖에 나갈 수가 없을 정도의 수준으로 사람 떠내려갈 것 같아요. 이 정도 수준이면. 비가 많았다가 한꺼번에 오나 봐. 소리 다 묻히는 건가. 저 근데 이런 게 싫어요. 뜬금없지만 이렇게 앞에 멈추면 이게 초록불인지 빨간불인지 알 수가 없게 막 이렇게 가려지는 거. 아, 근데 진짜 너무한다. 장난 아니야. 미쳤나 봐. 진짜 오버 안 하고 세상이 막혀있으면 물이 고여서 사람이 막 떠내려갈 것 같은데 앞이 안 보일 수준이에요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와, 무서워. 곤충들도 못 살겠다, 이 정도면. 앞이 안 보여요, 진짜 수준이. 와, 미쳤다. 와, 내 물결 봐. 비 오는 거 봐, 미쳤어. 소방차 온 것 같아. 살수차. 걷지를 못할 수준으로 엄청 오네. 와, 미쳤어. 나 이러는데 이래도 되는 거야? 이러면 여기 구멍에 다 빠지는데 막 저 구멍 사이에서 들어있던 쥐 다 나오고 막 난리 나겠다. 재앙인가? <laughs> 어제 갑자기 쥐가 막 나와서 돌아다니더라고. 뭐야, 나 녹화가 안 되고 있던 거야? 녹화가 된 줄 알고 있었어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아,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미쳤죠, 진짜. 재앙 수준으로 와. 어제 생쥐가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하수구에서. 처음 봤어, 살면서, 도시 살면서 생쥐를. 그게 뭔가 재앙의 전조였던 걸까요? 파일이 녹화가 안 돼서 다시 하고 있는데 저 구멍 사이로 다 빠져도 물이 고여갖고 넘칠 것 같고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해상이 막혀 있잖아요? 그러면은 물이 고여갖고 넘쳐서 사람들 다 떠내려갈 정도 수준이고, 근데 우산을 썼는데도 비가 막 들어와요. 안으로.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. 그래서 지나갈 때마다 저 보이세요? 소리랑 물결 치는 거? 그냥 거짓말 안 하고 사람 잠길 정도로 너무 많이 와. 무서워. 재난 수준으로 와요. 제가 어릴 때 유치원생 때 딱 한 번 살면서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느낀 적이 있거든요. 엄마한테 데려다 달라고 집에. 근데 그때보다 더 많이 와. 지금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너무 무서워. 막 재앙 오는 것 같아. 이거 물 봐요. 씨, 태풍이 올래나? 어젠 천둥도 치더만. 미친 것 같아. 어떡해. 저 일단 사무실 가는 중인데요. 다 젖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, 여러분. 와, 앞에 볼 수가 없어. 물 때문에 꺼진 거 봐, 동영상. 와, 미쳤어요. 이런데 이 날씨에 내가 이 사무실에 가야 되나 싶어. 폭우가 장난이 아니야. 이거 봐. 발이 잠겨요, 거의. 오버가 아니라 사람 하나 떠내려가겠네, 진짜. 이거 물 튀기는 거 보세요. 와, 소리 봐. 장난 아니야. 앞으로 갈 때 말아서 갈 수가 없어. 미쳤어, 미쳤어. 저는 밥 먹고 퇴근합니다. 벌써 10시야. 시간 너무 빨라. <coughs> 남자친구한테서 우산 빌렸어요. 너무 어둡다. <coughs> 와, 퇴근이다. 졸려. 길에도 여전히 비 오는데 뭔가 낭만 있지 않아요? 저녁에 불 켜졌는데 이렇게 비 내리면서 <clears throat> 비 오는 소리 듣는 게 물 난리지만. <coughs> 아, 약을 먹어도 이러냐. <coughs> 아, 죽겠다. 토할 것 같아요.